안녕하세요. 오늘은 니콘 카메라예요. 아이고, 저번에 그 소니 핸드폰 있잖아요. 그분이 사셔서 이거 찍으라고 또 주신 거거든요. 2015년 모델이지만 쓸모가 있기 때문에 사셨겠죠? 그럼 저랑 한번 같이 뜯어보면서 이 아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짜잔. 카메라를 꺼내봅시다. 오. 이 카메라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 카메라를 찾아보니까 한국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던데 외국 분들이 올린 영상은 꽤 많더라고요. 줌이 굉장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달 표면을 찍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니콘 쿨픽스 P900이란 아이인데요. 83배 줌 하이엔드 디지털 카메라예요. full HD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고요. 1605만 화소에 35mm 환산 24에서 2000mm, 그리고 조리개 2.8에서 6.5 성능을 가진 아이랍니다. 렌즈 shift 방식의 손떨림 보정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렌즈 교환식 카메라가 아니에요. 콘트라스트 검출 방식의 AF라서 잡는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해요. 줌은 많이 되는데 흐리게 보이는 카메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카메라에 대해서 찾아보다 보니까 이 아이로 줌해서 촬영한 영상들이 몇 개 있던데 헉! 생각보다 꽤 선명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 영상들 중에서 달 찍는 영상들이 꽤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 찍으러 가볼 거예요. 일단 배터리를 넣어서 켜볼게요. 이렇게. 우와. 이제 된다. 그러면은 일단 이 아이의 특징은 줌 기능이니까 이 아이를 당겨보면 저 헉, 렌즈 나오는 거 보이세요? 와, 되게 멋있어.
어때요? 진짜 줌 기능 하나는 진짜 최고 아니에요? 앞에 보신 영상은 비교적 쉽게 찍고 왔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지 잘 되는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찍고 왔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영상은 저희가 진짜 달 표면을 찍어보려고 나갔어요. 웬걸 오늘 하늘에 구름이 왜 이렇게 많아요? 우리 진짜 밤 샐 뻔했어요. 지금 새벽이거든요. 이때 동안 기다리다가 가까스로 찍고 왔는데 지금 온 다리에 모기 뜯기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래도 오늘 진짜 너무너무 신기한 영상을 촬영하고 본 것 같아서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 항상 자료 화면으로 본 건 있지만은 제가 진짜 지금 상태의 달을 볼 수 있다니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난 게 이 카메라로 그 아이돌 응원 가시거나 아니면은 사진 찍으러 가실 때 많이 쓰시잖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콘서트 같은 거 가실 때 그럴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카메라가 P1000이 나왔대요. 근데 그건 이제 나왔으니까 너무 비쌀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카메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줌을 땡겼는데도 많이 어지럽지가 않아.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한국 돈으로 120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한 50만 원 정도면은 살 수 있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아이는 그 P1000이라는 애요. 4K가 지원이 된대요. 그리고 이 아이는 full HD 촬영이 가능한 아이고요. 근데 그 차이라면은 저 같아도 이 카메라를 살 것 같아요. 멋있는 카메라에도 단점이 있더라고요. 아까 배터리 크기 보셨죠? 한번 촬영 버튼을 누르고 촬영되는 시간이 15분 정도 되거든요. 연속 촬영해서 계속 찍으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갈 수 있는 것 같았어요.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 저번에 제가 소니 제품을 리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제품도 그렇고 이번에 받은 이 제품도 그렇고 너무 좀 지난 제품인 것 같아서 이거를 리뷰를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가격도 많이 내려가져 있고, 하지만 기능은 많이 떨어져 있지 않고 합리적인 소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걸 찍으면서 그런 느낀 점이 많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지난 제품만 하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도, 그리고 생각하시고 있는 제품이 있지만 그게 좀 너무 뒤처져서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한 번 더 살펴보시기를 원해요. 그러면 꼭 가성비 좋은 정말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제품 가지고 와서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어?